안녕하세요, 칸디자인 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목동의 오십 평대 주상복합 공간이에요. 이곳을 사용하실 가족 구성원은 부부, 아들, 장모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가족 구성원을 생각해보면 제일 중요한 점은 장모님의 생활 공간과 부부와 아이의 생활 공간을 서로 불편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중요했어요. 이 공간은 부부와 아이 공간으로 zoning을 했고, 이 공간은 장모님의 공간으로 구상을 했는데요. 이런 설계를 위해서 많은 구조적 변화를 줬는데요. 첫 번째는 넓은 거실이 필요했어요. 원래는 이렇게 방이 네 개로 구성된 구조였지만 과감하게 세 개로 축소시켰죠. 결정적인 이유는 큰 거실을 만들기 위함인데요. 여기에서 조금 더 확장감을 주려고 베란다 확장까지 계획했어요. 처음 구조에는 이 정도의 면적이었지만 지금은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면적으로 커지게 됐죠. 커진 만큼 가족들이 거실로 나와서 많은 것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큰 소파를 놓아도 벽이 없는 자유로운 공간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럼 저와 현관부터 같이 둘러보시죠. 이렇게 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 보이죠. 사실 이 오래된 아파트에서 이렇게 넓은 구조가 나오기 쉽지 않은데 제가 이 구조 얘기부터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사실 예전 구조에서 봤을 때는 신발장이 여기까지였어요. 저희는 이쪽을 오히려 확장을 해서 이쪽에 신발장을 또 넣어 드렸어요. 그러면서 쭉 이어져 오는 신발장 끝에 부분에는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구조까지 만들어 드렸죠. 이렇게 하면서 전체적으로 이 공간은 화이트하게 저희가 디자인을 하면서 동시에 양옆에 수납장을 많이 만들어 줬고, 그 다음은 바닥을 보면 좋은데 이 바닥은 현재 저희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어요. 특별히 이 바닥 마감재와 요 바닥 마감재를 동일하게 맞췄어요. 이 턱이 있는 부분 아랫부분이 신발을 벗는 곳이죠. 근데 여기에 장점은 신발을 벗은 상태에서도 이런 수납 공간들을 이용할 수 있고, 또 신발을 신은 상태에서는 이쪽 수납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해 드렸고, 이렇게 마감재를 맞추면 좋은 장점이 뭐냐면 들어왔을 때 바닥 자체가 하나의 마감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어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전실을 지나서 중문을 열면 대부분 거실이 나오죠. 그래서 이 중문에 대한 디자인의 역할이 큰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실제 우드는 아니지만 이렇게 간살과 유리가 겹쳐진 되게 가성비가 좋으면서도 전체적으로 내부의 느낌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중문을 좀 골랐어요. 그래서 중문을 열면 자, 이 공간은 우리의 고객분들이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거실의 공간이에요. 저희는 따로 티비가 있는 아트 월에는 큰 힘을 주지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미니멀하게 디자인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천정에만 그냥 간접을 하나 줬고, 그러면서 아트 월은 큰 기교 없이 이렇게 갔어요. 지금 이쪽을 보시면 사실은 거실이 상당히 넓죠. 원래의 이 구조에서 봤을 때는 기둥 보이는 요 부분까지 요만큼이 거실이었어요. 이쪽 부분은 방이었고, 그 방을 저희가 확장시키면서 전체적으로 거실을 많이 좀 넓게 디자인을 해드렸고, 그러면서 이 건물에 있던 기본적인 구조에서 나오는 기둥이 있었어요. 대부분 기둥은 사실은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이죠. 그런 기둥을 이렇게 곡선으로 만들어 드리면서 눈으로 봤을 때 부드럽게 보이도록 노력을 했죠. 이쪽은 저희가 간단하게 이렇게 윈도우 시트를 만들어 드렸어요. 즉 아이가 이렇게 앉아서 간단하게 어, 놀 수 있는 공간도 되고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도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렸고, 그러면서 이제 아까운 공간에 이렇게 수납을 해서 아이의 책을 놓을 수 있고, 모든 아이와 부모의 지낼 수 있는 영역권을 이 거실에 많이 포커스를 뒀어요. 저희가 설계 당시 가장 고민이 많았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자, 원래 이 주방의 공간은 이쪽 벽이 막혀 있었어요. 요만큼의 문이 있었고 나머지는 주방으로 쓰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싱크대가 굉장히 작았고 특히 제일 중요한 수납 공간이 너무 없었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총 세 면의 수납 공간과 싱크대를 마련해 드렸고, 대부분 이사를 하실 때 냉장고를 구매하시는 건 너무 좋지만 사실 굉장히 비싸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으로 양문형 냉장고를 다 매립시켜 드렸어요. 평상시 사용할 때는 이렇게 문을 열고 폴딩 도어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닫아서 깔끔하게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의 수납 공간처럼 보이죠? 사실 이 부분까지는 저쪽에서 봤던 우리 신발장과 건물의 메인 비트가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없지만 따로 도배나 페인트로 마감하지 않고 이렇게 수납 공간과 동일한 테트 재질로 같이 마감을 하면서 일체감을 줬어요. 이 공간이 뭔지 궁금하시죠? 예전에 보면은 주방에 항상 보조 주방의 개념이 있었죠. 그 보조 주방에 갈 수 있는 도어예요. 자, 열어보면 여러 개를 할 수 있는 하나의 보조 주방이 또 있고, 세탁기라던가 이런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좀 있는데, 원래 이 바닥은 타일이었어요. 이 부분은 다 같은 마루로 마감을 하면서 열었을 때 하나의 공간이 확장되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제가 이 아일랜드 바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아일랜드 바의 전체적인 가로는 팔백이에요. 왜냐면 이 아일랜드 바 밑에도 이렇게 수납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쪽에서 수납, 또 이쪽에서 수납을 했을 때 이 부분을 천삼백 밀리미터 정도로 좀 유지하기 위해서 이 아일랜드 바의 사이즈를 좀 조정했죠.
자, 여기부터는 부부와 아이에 대한 공간이에요. 전체적으로 하나의 공간처럼 마련을 했는데, 예전에는 이쪽 화장실이 조금 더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었는데, 욕조와 세면기, 대변기를 넣기 위해서 백 밀리미터라도 다시 꺼내서 최대한 크게 만들어 드렸고, 안으로 조금 더 들어가시면 여기는 부부의 방이에요. 방인데 사실은 넓지는 않지만 조금 더 아늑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텐바의 스타일과 우드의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근데 이 공간의 특이한 점은 창문이 없죠. 창문이 밖이 보이는 창문이 아니고 복도가 보이는 창문이었어요. 그래서 고객과 많은 고민을 하다가 깔끔하게 벽으로 막는 게 더 좋겠다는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아서 아늑한 부부의 공간을 만들어 드렸죠. 여기는 다양한 공간을 진입할 수 있는 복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오른쪽은 장모님 방이고 뒤쪽은 드레스룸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화장실인데, 사실 이 공간이 이렇게 보면 넓지 않죠. 근데 얘도 문이 있고 얘도 문이 있고 얘도 문이 있기 때문에 사실 생각보다 좁아 보일 수 있으니까 저희가 방으로 가는 문은 이렇게 미닫이로 만들어 드렸고, 드레스룸을 들어가는 문은 이렇게 밖으로 작은 문 두 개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최대한 간섭이 일어나지 않도록 만들어 드렸고, 원래 이 위치에는 기존에도 세면대가 있었어요. 화장실로 들어가면 어쨌든 조금 습기가 있고 아무리 건식으로 쓴다고 해도 좀 불편할 때가 있죠. 간단한 세안이라던가 손을 닦는 거에 대해서는 차라리 이게 더 편하다는 말씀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기존 거를 철거하고 저희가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 드렸고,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서서 샤워를 하기보다는 앉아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샤워실을 조금 더 드레스룸 쪽으로 확장을 시켜서 설계를 해드렸고, 이 가운데 벽을 철거했기 때문에 사실 대변기하고도 동시에 연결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드렸죠.